자신이 순수하다고 생각해?
아니,
오늘은 음란마귀 테스트를 해볼 거야. 내가 몇 장의 사진을 준비했는데 내가 준비한 사진을 보고 두 분이서 어?
어,
뭔가 이상한데? 어? 뭔가 좀 야식꾸리한데? 이런 느낌을 받았다.
어.
엄마랑 아빠가 음란마귀에 얼마나 씌어져 있는지 확인을 하는 테스트야.
그게 뭔 소리야?
나도 잘 모르겠어.
자, 첫 번째 사진입니다. 보세요.
어? 아, 이게 진짜야?
진짜지?
진짜?
응.
난 잘 안 보여갖고. 아니, 뭘 쩌매는 것 같아. 진짜야? 근데 왜 끄트맥이 새카매 얼굴은 하얀데? 고추가 이상하게 생겼어. 뻔데 없이. 그지? 무슨 고구마 쪄놓은 것 같아. 고구마 왜 요만한 거 먹기 좋은 거 그거 그거 하나 다뤄놓은 거 같지 않아?
제대로 해놨구만.
뒤에 사람 발입니다.
발이요?
자, 음란마귀가 씌어져 있으니까 사진이 이상하게 보이는 겁니다.
완전히 저 고구마 같네. 에? 진짜야? 에이, 거짓말이야. 여자가 무슨 X가 달려갔어. 어머, 이거 옆에 건 또 뭐야? 이거, 이게 진짜 고구마 같으다.
이 사람의 다리야, 다리.
뭐?
다리.
다리?
다리를 이렇게, 이렇게 오므려, 뒤로 오므려서 그걸 걸친 거야.
아우, 잘 안 보여갖고. 근데 이거 왜 이렇게 길어, 이쪽 거는 같으잖아. 이야, 진짜 같네. 아니, 하나는 고구마 쪄놓은 거 같고 옆에 거는 요거는 자. 어? 이거 뭐야?
개 새끼구만.
어, 그러네.
강아지 새끼.
어, 여기 다리 여기 보이는 거 보니까. 응, 응.
머리통.
흑, 흑인 같이 생겼어, 그지? 아우, 흑인 것 같다. 어? 고구마네.
고구마, 고구마.
이런 고구마 봤어. 내 캡스. 이게 진짜 완전 고구마다, 야. 이야, 똑같네. 아니, 세상에 고추 탈 쓴 것 마냥. 이야, 똑같으다, 야. 이게 완전 대가리 같아.
아.
그지? 위에가 좆대가 <laughs> 완전히 불알이 늘어진 것 같아. 그지? 이거 봐.
아니, 에,
애기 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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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
애, 애, 애를 아는 거야?
어. 어, 그런데 다리를 굴렸는데 불알이 청 늘어진 것 같아.
저기, 응, 그, 응.
그거 참, 아이고, 나는, 아, 애기가 거기 있네. 나는 그거 참 물건.
애의 팔인데 그게 마치 한 남자의 물건처럼 보입니다.
팔인데 물건인 줄 알았어. 아우, 그거 실하다 할래다가 가만히 보니까 애기가 거기 있네. <laughs> 야, 이거 엄마 허벅지. 그지? 대단하다, 허벅지.
근데 마치 아이의 궁둥이로 보여요.
응, 응, 응. 엄마, 징그러워. 어머, 어떡해.
뱀이에요, 뱀.
뱀이야?
응.
헉, 진짜? 꼭 같이 생겼어. 여기, 요 봐봐, 봐봐. 여기, 요 둘레도 그렇고. 그지? 아유, 굵기도 똑같잖아. 고추빨.
끝났어? 없어.
에헤이, 더 봐야 되는데. 저 프리스 더
어?
재미났습니다.
<laughs> 올라가려고. 재미나.
뭘 프리스?
저 프리스.
그게 뭐야?
저 답답.
재미났습니다.
<laughs> 뭐게?